처음에는 여성 대표회장 김지혜 목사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할렐루야. 여러분 너무 반갑고 감사드립니다. 오늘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및 여성부흥협의회 주최로 오늘 우리 여주 예명교회 우리 여성부흥협의회 초대 증경회장님 이 교회에서 같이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나라사랑 3.1절 106주년 구국기도회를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, 지금 나라가 너무나 시급한 가운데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준비해온 것들 전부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설교하신 박성수 직전 회장님 이미 말씀을 다 열렬히 아주 그냥 아주 열정으로 해주셨고요. 또 남성 대표 회장님이 이제 전부 기록한 대로 다 해주셔가지고 저는 여러분과 주님 안에서 겸손하게 낮추며 하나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러면 이루시게 해주신 하나님, 우리는 반드시 주님 앞에 낮추면서 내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생각으로 우리는 각각 지교에 돌아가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다면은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들의 믿는 우리들의 편을 들어주시고 또 우리 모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증경회장님들과 대표회장님 그리고 임원진과 회원님들이 생명 걸고 기도한다면은 반드시 이 나라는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해 주신 우리 증경회장님과 그리고 직전회장님, 대표회장님들, 임원진들과 모든 회원님들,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사랑하는 백성들, 우리가 돌아가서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면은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실 겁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감사드립니다.